안녕하세요. 슈기점빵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어, 수현님께서 스토어팜으로 구매하신 구만 구천백 원치 물품 소개 영상인데요. 수현님께서는 매번 신상 나올 때마다 이렇게 구매해 주시고 계신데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럼 어, 수현님께서 구매하신 물품 바로 보여드릴게요. 먼저 이렇게 신상 패스트푸드 양면 랩핑지 이렇게 이거 한 세트 구매해 주셨고요. 전부 다 신상만 다 구매해 주셨습니다. 그다음 떡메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디저트 대떡메고요. 요거는 귀족 시리즈 다분화 대떡메, 과일요정 다분화 대떡메, 요거는 패스트푸드 대떡메고요. 요거는 과일요정, 아, 무지개 과일요정 대떡메입니다. 그리고 어, 체크리스트 떡메고요. 그 다음에 인스는, 인스도 다섯 가지 전부 다 이렇게 요건 디저트고요. 다 구매해 주셨고요. 과일요정, 야식 시리즈고요. 야식 시리즈 너무 귀엽지 않나요? 새로운 캐릭터가 들어가 있거든요. 쪼꼬벨님의. 그 다음에 어, 요거는 어, 귀족 시리즈고요. 그 다음에 도무송 보여드릴게요. 도무송도 어, 너무 이쁜 것만 다 골라서 또 주문해 주셨고요. 이렇게 패스트푸드 치킨이고요. 요거는 패스트 카운터, 요거는 햄버거 세트, 머랭쿠키, 요거는 야냥의 야식 라면 떡볶이고요. 그 다음에 야식 골뱅이 소면, 요거는 딸기 빙수고요. 어, 조각 케이크고요. 요거는 어, 족발이고요. 그 다음에 요거 피자고요. 정말 먹는 거다, 그죠? 요거는 어, 포실토끼 반반치킨이고요. 어, 귀족 시리즈 왕관 여우냥이고요. 요거는 귀족의 신부고요. 그 다음에 과일요정, 요거는 코코넛, 요거는 어, 귀족의 티타임, 귀족의 꽃밭, 어, 양산순 여우냥, 그 다음에 백자 여우냥, 수다쟁이 여우냥, 어, 닭발에 소주 한 잔. <laughs> 너무 귀엽지 않나요? <laughs> 그 다음에 과일요정 수박, 과일요정 파인애플, 과일요정 사과, 과일요정 어, 오렌지, 과일요정 바나나, 과일요정 체리, 이렇게 도무송 구매해 주셨고요. 그 다음에 우리 익명님께서 이렇게 또 포토카드, 어, 포토카드는 요거 파인애플, 수박, 어, 사과, 그 다음에 오렌지, 그 다음에 바나나, 체리, 코코넛 이렇게 구매해 주셨고요. 그 다음에 우리 익명님께서 또 늘 구매를 많이 해주시고 계셔서 또 제가 덤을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어, 보보님의 자이언트 판다 떡메, 와글와글 판다 떡메, 어, 그 다음에 어, 체리베리님 덤이죠. 회전목마 너무 이쁘죠. 이것도 이것도 개인적으로 너무 아끼는 어, 떡메입니다. 이거 호박마차 떡메이고요. 그 다음에 도무송 보여드릴게요. 거의 다 가지고 계셔가지고요. 제가 고르는데 시간이 좀 많이 걸렸습니다. 요거, 어, 요거 동물자모 양이고요. 동물자모 쥐고요. 돼지고요. 요거는 야냐, 어, 댕냥, 야냥이 댕냥인지 모르겠네요. 아무튼 감자튀김이고요. 어, 요거, 어, 야식 라면, 요거 도반시마 꼬치, 그 다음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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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요거 졸업다꾸, 그 다음에 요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그 다음에 요거, 요 생크림 케이크랑 어, 요거랑 요거 트롤 연결 도무송 이렇게 넣어드렸고요. 어, 종류가 워낙 많아서요. <laughs> 제가 어, 덤, 덤이랑 고객님께서 우리 수현님께서 구매하신 어, 물품이랑 조금 헷갈릴 때도 있고요. 그래서 어, 총 이게 사십육 개예요. 그리고 요거 제가 또 이거 한번 드셔보시라고 요거 아폴로도 하나 준비했습니다, 수현님. 아, 그리고 여기에 어, 영수증 하고요. 그 다음에 달달이들도 이렇게 챙겨서 넣어드렸습니다. 어, 최대한 뭐 안 구매하신 물품이 없어요, 수현님께서. 근데 다시 한번 이쁜 거 써보시라고 제가 덤을 이렇게 챙겨드렸고요. 어, 수현님 구매 매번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구매 원하시는 분들은 설명란 보시고 연락 주시면 되세요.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